어, 제오 회 창녕 군수기 전국 활쏘기 대회가 어, 우리 창녕 영산에서 열립니다. 이천이십삼 년 시월 삼십일일 화요일, 에, 개회식 열한 시, 에, 십일월 이일까지 이렇게 열립니다. 어, 음, 영산 여기가요, 어, 창녕 영산, 어, 구지공단, 어, 현풍 이쪽으로 좀 활성화가 되면서 우리 일자리가 좀 많아졌으면 좋겠어요. 감사합니다. 예, 반갑습니다. 예, 여기, 여기가 이제 이렇게, 예, 산호, 예, 산호라는 데인데, 여기 흡연 부스대 있죠? 예, 우리 남성분들은 보면 이 습관이 있어가지고 그냥 담배 피워놓고 많이 버리시거든요. 음, 예, 이게 습관이 돼서 담배꽁초를 버리는 사람하고 땅에 버리는 사람, 지금 주머니에 넣어갖고 계속 다닌다고 하잖아요. 산불 나는 거에 가장 중요한 거, 또 환경 파괴내는 게 이 담배, 또 이런 게 많아요. 그래서 담배를 우리 이제 형님들이나 어, 아우님들도 이 습관을 참 들이면 참 좋아요. 다른 거하고 연결이 계속 되거든요. 어, 예, 하나 가지고서요 그 사람을 여러 가지로 평가하게 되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어, 제가 잠깐 왔다가, 예, 참 멋지지 않나요? 그렇죠? 뭐든지 하-, 하는 걸 하는 게 참 멋지잖아요. 그렇죠? 음, 감사합니다. 어, 여기가 검단천, 네, 함안 칠북면입니다. 칠북. 음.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일 금요일, 예, 십일월 팔일까지 불멸의 빛, 불멸의 이순신 장군님 <laughs> 많이 나오죠? 대한민국에서는. <laughs> 예, 어, 시월 이십일부터 어, 십일월 팔일까지, 예, 함안, 예, 아라가야 불멸의 빛. 우리 유네스코 문화유산 도시가 이거 말고도, 예, 지정될 곳이 많아요. 아직도. 예. 또 그만치 노력해야 되고, 또 우리가, 어, 개막식이 오늘 어제, 어제였나요? 예, 오늘이었나요? 오늘이 시월 이십일인 것 같은데, 음, 제가 또 이쪽 일을 보고 또 다른 데를 이제 가야 되기 때문에, 예. 우리 국민분들이 대한민국에서, 어, 가장, 어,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뭘까요? 우리 먹고 사는 거 아닙니까? 이거 우리 먹는 숟가락. 밥 먹자. <laughs> 밥 먹어야 되잖아요. 예. 어느 시대나 마찬가지로, 예. 우리가 먹고 살아야 되거든요. 예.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. 먹고 살기 위해서 다 하는 거 아니에요. 모든, 예. 가장 낮은 자부터 가장 높은 자까지, 예.
먹고 살아야 합니다. 경제가 돌아가야 합니다. 예, 경제가, 그렇죠? 경제가 불멸의 빛, 빛으로 딱 들어가네. 어, 여기 딱 맞네요. 이렇게. 우와, 제가 빛광이거든요. <laughs> 빛광 한번 경제가 좀 한번 돌아가게 해주십시오. 대한민국 전 세계, 어, 세계에 전쟁이 많이 일어나서, 예, 서로 연계돼서 지금 전쟁들이 계속 일어나요. 어, 대한민국이 어, 분단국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다른 나라들은 분단국가가 없는데 대한민국에만 분, 분단국가가 돼 있어서 어, 참 희한하게 우리나라는 전쟁이 일어나지 않고 다른 나라에서 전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. 어, 참 감사하지요. 우리 민족들은 그만치 많이 조상님들이 피를 많이 흘리셨잖아요. 그만치, 예. 세계에 있는 많은 분들이 대한민국 지켜준다고 얼마나 많은 피를 흘리고, 또 북한 역시도 마찬가지고요. 네. 그분들이 다시 우리가 그걸 재차 그런 일이 생기면 안 되겠지요. 평화통일해서, 예. 전 세계에 전쟁이 일어나니까 우리도 참 보니까 안 되겠다. 우리도 통일하자. 제칠 광구는 언제 파내나요? 기름이 가스전하고요. 우리 우리나라는 자원이 없다고 계속 숨기면서 거짓말하는데 대한민국 엄청난 부자인 거 다들 세계에서 다 알고 있어요. 에이, 우리 아무것도 없어 하는데 대한민국의 모든 것이 많다는 걸 세계가 다 알게 됐어요. 그래서 지켜주고, 또한 북한도 역시 마찬가지로, 예, 같이 우리 함께 가는 게 어떤가. 그렇죠? 북한에도 어, 통일이 되면 위에도 어, 왕무덤이 많고, 제일 큰 어르신은 우리 단군 할아버지, 할아버지 거기 무덤이 계셔서 저는 빨리 통일돼서 빨리 올라갔으면 좋겠어요. 우리 같이, 예, 서로 잘 살아야지요. 그렇죠? 어, 날씨가 추우면 또는 저는 걱정이에요. 사실 진짜 걱정입니다. 우리 아래, 아, 알아가야 불멸의 빛 함안으로 함안 박물관, 예, 이런 쪽에서 하니까, 예, 많이들 내방 좀 해주십시오. 예, 감사합니다. 아, 제가 여기, 예, 부장으로, 예, 이엠비 코리아, 예, 제가 부장으로 있었던데, 예, 이렇게 한번 와보는데 오랜만에 와보니까 이게 뭐 다 꺼지고 막 되게 이래 됐네요. 예. 예, 부지는 참 큰데, 아, 여기가 음, 오늘 바람 참 많이 부네요. 아, 얼마나 바람이 많이 부는가.
저희들이 이제 이 사업체가 우리 노 대표님께서 저보고 좀 곽 부장이 좀 회사 좀 한번 맡아볼래 해서 저희들이 이제 철거, 석면 해체, 석면 해체, 예, 전문업체, 폐기물 처리와 고철, 예, 재활, 건축, 건설 이게 다 되거든요. 예. 지금 이게 몇 년 지금 자리가 이렇게 묵어 있는데, 참 경영하시는 분들이 참 보면, 예, 정확하게 해야, 예, 회사가 안 망합니다. 예, 주위 분들이 부도가 난다면 서로 빌려줘요. 아이고 자네, 예, 내가 자네는 보증함, 보증하마, 어? 보증함세 이래 하시거든요. 음. 정, 그 현대에서도 그 정주영 회장님께서도, 예, 그러시잖아요. 그분이 이제 신뢰가 있으시니까, 예, 사채에는 쓸면 안 되지만, 예, 그분까지도 자네를 내가 믿기 때문에, 예, 자네한테 돈을 빌려줌세. 어, 정말 그런 거예요. 예, 그 사람을 보고 저 사람한테는 줘도 괜찮겠다. 예, 사람이 하는 거예요, 모든 일은. 예, 저는 여기 있는 거 풀 제 자리라면 제가 싹 다 뽑죠. 손으로라도. 예, 그게 정성이고, 다른 회사 가더라도 저는 그래요. 음. 가면 풀부터 뽑아주고, 예, 그래야 하거든요. 그분들이 아유 자네가 또 곽 사장이 들어오셔. 어. 다른 사람이 하지 않으니까. 여러분들도, 예, 귀찮아도 그렇게 하시면 절대 다른 사람 안 부릅니다. 그 사람 올 때까지 기다려요. 이 세상도 똑같아요. 제가 산에 가서, 어, 산에 올라가죠? 그러면 저는 이제 더덕을 잘 키우는데, 다른 자들이 올라가도 뭐 많이 보시는 분도 있지만, 올라가면 삼십 년, 사십 년씩 기다리고 있다가 제가 가져와요. <laughs> 그게 뭐예요? 다 주인이 있다는 얘기예요. 주인. 그 주인을 기다린다는 얘기예요. 어. 그 주인. 때가 그 사람이 올 때까지. 예. 인연도 마찬가지고 다 그렇습니다. 예. 제가 이 영상을 왜 찍느냐, 아, 제가 여기에서, 어, 이제 부장으로 이제 생활하면서, 어, 찌개차에서 이제 막 뭘 내리고 있는데, 저쪽 우리 남지 있죠? 저쪽 이제 여 넘어가면 남지인데, 저쪽 하늘에서, 예, 용, 용이 있죠. 쫙 이렇게 해서 이제 남지 쪽으로 쫙 뻗쳤더라고요. 그래. 용구름이 정확하게. 그래서 제가 하도 놀래가지고 얼른 찍었거든요. 찍고 나서 아마 페이스북에 어디도 아마 돌아다니면서 이 영상이 있을 거예요. 예. 제가 지금은 남지에 있는데, 어, 일단은 뭐 그 형상은 뭔지는 전, 저는 잘 몰라요. 예, 하늘에서 뭐 하는 건 잘 모르는데, 일단 성실히 하다 보면 그자가 왕도 될 수 있고, 예, 또 총리도 될 수 있고, 회사에 가장 성공하는 오너가 될 수도 있어요. 예, 그거는 자기가 하기 나름입니다. 예, 자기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틀린 거예요. 예, 그래서 제가 저도 참 잘나진 않았지만 그래도 잘못되면 고쳐가려고 노력은 많이 해요. 인간이라 어, 실수할 때도 많고, 어, 그래도, 어, 그래도, 예, 웬만하면, 음, 벗어나지 않으려고 그래요. 거기 기준에. 예. 노무현 대통령처럼 뭐 나 보통 사람, 예, 그처럼, 예, 저는 어느 정치건, 어, 제가 부정선거 감시 다니다 보니까, 어, 좌우 다 손해를 보면 안 되고 우리가 진짜 뽑은 사람이, 예, 그 사람이 해야 된다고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, 음, 우리가 뭐 그런 얘기하면 좀 야 정치 얘기하지 마, 아 짜증나, 예, 사람들이 그러거든요. 우리는, 예, 우리 것만 도둑질해 가지 않고 우리끼리 또 잘 살면 돼요. 아, 이런데도 꽃도 참 씨도 안 뿌렸는데 어떻게 이렇게 이쁜 꽃이 나는지. 아유 참. 응? 응. 아, 씨도 안 뿌린 게. 이 아이들은 또 꿀 따러 왔네. 아이고, 꿀 따러 왔어. 벌은 이 꽃, 꽃이 있는데 어디든 가는데. 그렇죠? 어. 내 꽃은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. 영상 여기까지 남겨놓을게요. 감사합니다. 아유, 뭐 클래식하고 뭐 음악하는가 보네요. 강원도 원주 왔습니다.